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 시정뉴스입니다. 제63회 경북도민체육대회의 성공 개최를 기원하기 위한 김천시 황학산과 경주시 토함산에서 5월 8일 오전 10시 동시에 채화된 성화가 각각의 봉송 구간을 거쳐 봉송됐습니다. 황학산 채화식에는 배낙호 김천시장, 나영민 김천시 의회 의장, 모태화 교육장, 최한동 체육회장으로 이어지는 성화봉 전달식을 거쳐 첫 주자인 다문화 가족 주자에게 인계했습니다. 미래 첨단 산업 도시를 선도하는 드론 봉송 시연과 함께 힘차게 출발한 성화는 읍면동을 순회한 후 오후 5시에 김천시청 전정에서 경주시 토함산에 채화한 성화와 만나 하나의 불꽃으로 합화하여 안치됐습니다. 경북도민의 열정과 도전, 화합을 상징하는 성화의 불꽃은 대회 개막일인 9일 종합스포츠타운에 도착하여 제63회 경북도민체육대회 개막의 불을 밝히게 됩니다. 김천시는 5월 9일 김천종합운동장에 성화를 밝히며 제63회 경북도민체육대회의 화려한 개막을 알렸습니다. 도내 22개 시군 30개 종목에 12,000여 명의 선수단과 임원이 참여하는 경북도민체육대회에서는 12일까지 4일간 각 시군의 명예를 건 열띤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개막식에서는 김천시립국악단의 대북타고와 김천 금능 빛내농악의 합동공연으로 서막을 알리고 산불 피해 지역 위로 및 희망의 메시지 전달 영상 상영, 도민체전 최초 디제잉과 함께하는 특별한 방식의 선수단 입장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최한동 김천시 체육회장의 개회 선언과 배낙호 시장의 환영사, 김점두 경북체육회장의 개회사, 이철우 도지사의 대회사와 내빈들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식후 공연에서는 인기 가수 장민호와 박지현, 오마이걸의 축하 공연과 화려한 불꽃놀이쇼가 펼쳐지며 개막식의 피날레를 수놓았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7일 LIG 넥스원 김천 2공장 신설에 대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LIG 넥스원 주식회사는 방위산업청, 국방과학연구소 등 국내 방산 관련 기관과 전 세계의 유수한 유관 기업들 간의 긴밀한 협력 아래 정밀 타격, 감시 정찰, 항공전자전, 지휘 통제, 통신 등 첨단 무기 체계를 개발 생산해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종합 방위산업 기업체입니다. 지난 2015년부터 남면에 김천 공장을 설립했으며 이번 투자 협약으로 엄호면 부지에 3천억 원을 투자하여 생산시설을 신규로 설립하게 됩니다. 배낙호 시장은 국내외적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투자를 진행한 LIG 넥스원에 깊이 감사드리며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시민과 함께 도민체전 성공을 기원하며 신바람 행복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5월 2일 김천 종합스포츠타운 주차장에서 제3회 신바람 행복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경북 도민체전의 성공 기원을 위해 진행된 이번 콘서트는 2천여 명의 관객이 참석한 가운데 한혜진과 전유진 등 초청 가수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배낙호 김천시장은 제3회 신바람 행복 콘서트에 함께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제63회 경북도민체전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당부했습니다. 김천시 노인복지관에서는 지난 7일 복지관 이용 어르신과 관계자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효 한마당 잔치를 개최했습니다. 노인복지관에서는 어버이날을 맞아 경로 효친 사상과 효의 의미를 되새기고 지역사회와 가정을 위해 애쓰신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효 한마당 잔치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장수 어르신에게 카네이션 달아드리기, 신바람 건강체조, 그리고 다양한 염원을 담은 종이비행기 날리는 퍼포먼스가 진행됐으며 다양한 체험 부스도 운영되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배낙호 김천시장은 효 한마당 잔치를 통해 어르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앞으로도 다양한 시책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